안녕하세요. 예, 토지플래너 김현철입니다. 아, 어, 오늘도 좀 바쁜 하루를 보냈는데요. 어, 저 어제 이제 그 빅뉴스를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 오늘 그 추가로 하나 또 제가 발견한 게 있어가지고, 어, 지금 그 여기 보면 제가 다른 건 다 말씀을 드렸고요. 어, 여기 보니까 어, 장춘 그 밭골지구라고 해서 어, 지구단위 일종 그, 그 일종 주, 그 일반 주거로 이제 이만 오천 평 정도가 어, 잡혀 있는 걸 제가 이제 확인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제가 지도에서 이렇게 띄워놨는데, 어, 여, 여기, 여기도 지금 그 산 오십구 다시 마전동, 여기도 이제 그 일종 그 주거지역으로 돼 있죠. 어, 중앙동 일 지구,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 위에, 이거, 여기 바로 위에거든요. 어, 여기도 지금 토지용계획을 보면, 어, 원학동 일 지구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이게 마전동 산 사십일 번지가 있습니다. 어, 여기를 딱 봤더니, 어, 지구단위 구역에, 어, 장춘 밭골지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것도 이제 그 포함이 이제 도, 도시개발은 이미 그 다 끝났다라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지금, 어, 보여드린 건데, 어, 지금 보시면 지금 그 이 모습의 그, 그 지구단위가, 어, 다 계획이 다 잡혀, 잡혀 있습니다. 지금. 어, 이건 이게 이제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이제 어제 바뀌면서, 어, 제가 이제 확인한 게 또 이제, 어, 여기 이제 그, 그 중앙동 그 일, 이 지구 말고, 어, 장춘동 밭골지구가 더 추가가 이만 오천 평이 추가가 됐고, 이 빈 땅들은 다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 다 묶어놨어요. 그럼 우리가 이런 땅들은 그 시가외 예정 용지라고 해서, 어, 거의 이제 여기 위에 아래도 여기 지금 그 일 지구거든요. 어, 그리고 여기는 뭐 저 집단 취락지구도 있고, 어, 토지거래 허가구로 다 묶어놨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는 전체가 다 개발이 되는 게, 어, 확정이 됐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음, 여기 지금 이게 장춘 밭골지구, 어, 여기 밑에거든요. 그리고, 어, 그 원학동 지구는 이제 원래 이게 돼 있었으니까, 어, 저희 땅은 여, 여기거든요. 근데, 어, 지금 이게 지금 이 지구, 어, 지금 여기도 그 일 지구, 어, 여기 이 지구, 뭐, 어, 공원 주차장 뭐 다, 뭐 대지 이렇게 다 구분을 다 해놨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게 지금, 어, 도시계획을 다 그렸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는 나중에 이제 이것들이 이제 붙게 돼서 여기서, 여기는 다 날라, 날아가는 게 이제 확정이 다 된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게 추가가 돼서, 어, 이 안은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위아래로 이제 다 제가 붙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그래서 여기는 그, 그 임야를 그 주, 그 지구단위계획 구역으로 했기 때문에 환지 방식으로 할 경우에는, 어, 임야는 감보율이라고 해서요. 어, 우리가 백 평을 갖고 있다면, 어, 팔십 평을 내주고 이십 평을 주거지로 받는 거거든요. 지구지정 안에 들어가 있는 대지는 그 감보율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도 뭐 이백 평 그 계약이 끝났고요. 어, 나머지 이게 지금, 어, 그 돈이 들어오고, 어, 계약서가 그 써지면 끝나는 건데, 어, 그 안에 먼저 하시는 분이 또, 어, 내일이라도 <laughs> 바로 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어, 참 좋을, 좋을 것 같아요. 이백 평은 지금 계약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백칠십칠 평 중에 이게 지금 그 대출 이것 때문에 이제, 어, 가계약금만 지금 걸어놓은 상태인데, 어, 뭐 이제 이게 개발이 이걸 보고 이제 누가 그 투자를 망설일 사람이 누가 있어요. 이것만 딸랑 있었을 때는 모르겠는데, 어, 그래서 여기는 이제, 어, 전체가 다 그 아파트 단지하고 상업지로 이제 된다. 그래서, 어, 최세, 최소, 어, 천오백만 원 정도는 벌, 그 삼 년 정도 내에 지금 그 도시계획이 지금 이렇게 그려졌기 때문에, 어, 지금 공원도 다 빼놨고 주차장 뭐 이런 용지를 이제 여기 이제 구분을 해서 이렇게 도로도 이제 다 빼놨기 때문에, 어, 지금 이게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어, 내년, 내년이나 그 내후년 초 정도 되면은, 어, 환지 방식으로 이제 그 할 것 같아요. 여기가 민간 환지 방식으로 될 것 같은데, 어, 여기는 저 민간이 다 개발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어, 이게 시장이, 시장이 이제 그 요렇게, 어, 여기를 다 날려가지고 이제, 어, 아파트하고 상업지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 팔 차선 도로도 확장이 되면, 어, 이쪽으로 의정부로도 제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어, 근거리에 이제 갈 수가 있다. 그래서 이 땅은, 어, 뭐 이틀 안에 그 결정이 날 것 같아요. 그럼, 어, 오늘도 뭐 오시기로 하다가 내일 뭐 다음에 오신다고 하시는데, 어, 제가 그분한테는 뭐 다음에 오면 땅이 안, 땅이 없다라는 말씀을 안 드렸는데, 다음에 오-, 오실 때는, 어, 이제 여기는 땅이 끝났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내일이라도 오늘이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어, 정말, 어, 백 퍼센트 리스크가 없는 투자를 원하신다면, 어, 평당 그 이백팔십만 원에, 어, 지구 지정된 대지를 살 수가 있습니다. 최소 수익률이 그 천오백이고요. 어, 여기가 재수가 좋아가지고 정말 이거는 복이거든요. 음, 그 복이, 복을 받으신 분은 상업지가 되면, 어, 여기 금액이, 어, 일반 그 주거지하고는 엄청나게 다르다는 거. 어, 그래서, 그래서 여기, 여기는 이제 아파트가 집단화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어, 제가 상권이 이렇게, 이렇게 도로가 생기면, 어, 차와 사람이 지나가기 때문에 상권이 형성, 형성될 가능성이 높아요. 확정은 아니지만, 에, 그래서 이 땅은 이렇게 그, 그 세 개의 이제 그 이제 나, 나중에는 여기 중앙동이라고 부르겠죠. 중앙 일 동, 이 동, 뭐 이제 여기는 뭐 장춘 박, 박동, 뭐 이렇게 뭐 여기는 원학동, 어, 이렇게 아파트가 생기면, 어, 동으로 바뀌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안전한 진짜 정말 이런 리스크가 없는 땅을, 어, 했다라는 것은 정말 안심하셔도 되는 일, 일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평택시 땅도 이제 더 안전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그래서 이제 그 평택시, 어, 평택은 지금 그 제가 이제 그 우리가 땅을 잡을 때 이제 가, 다녀올 때 제가 찍은 사진인데, 이거 보시면 이게 서해대교거든요. 어, 컨테이너가 이제 들어가 있, 컨테이너 박스가 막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어, 반대편을 보면 여기가 자동차입니다. 자동차. 평택항이 자동차 물동량, 그 여기도 다 자동차예요. 자동차 물동량 우리나라에서 전체 일 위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전체 물동량에서도 한 삼 위 정도를 하는데, 이게 육십일 개 부두를 운영을 하는데, 어, 이게 이제 더 팔십일 개 부두까지 늘리면, 어, 여기는 어마어마하게 커질 것이다. 그래서 이제, 어, 여기 이제 평택호 관광단지까지 들어오는, 어, 여기 이제 오페라하우스도, 오페라하우스도 들어오고요. 어, 그 공연 관람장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랩, 수상 레포츠부터 해서 호텔, 어, 그리고 이제 나, 나머지 시설들은 이제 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그 크루즈가 이제 항 입항하는 게 이제, 어, 그 이천이십일 년도 그 올해 이제 완공이기 때문에, 어, 정말 그 어마무시한 땅이 된다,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이게 그 평택 그 안중 그 화양 그 송담지구 개발 계획도인데요. 여기 보시면 화양지구인데 여기가 이제 서구청 칠백억짜리 건물이 들어온 데고요. 여기가 종합병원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긴 다 이제, 어, 그 아파트가 단지가 들어오고, 여기가 이제 그 제가 서희 스타일스 아파트가 들어온다고 말씀드렸죠. 어, 이게 바로 그 옆에, 옆에 있는 땅이라는 거. 어, 이걸, 이걸, 어, 그 우리가 시가화 예정 용지라고 제가 부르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 보시면 시가화 예정 용지가 뭐냐? 어, 생소하신 분들을 있으실까 봐 제가 설명을 드리, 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시가화 예정 용지는, 어, 당의 도시 발전 대비해서 개발축과 개발 가능지를 중심으로 시가화가 필요한 개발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 위한 용지로 장래로, 그 장래, 어, 계획적으로 정비 계획할 수 있도록, 어, 도시 서비스 질적 양적 기준을 제시한다. 그래서 이제, 어, 그 우리가 개발지 옆에 바로 땅을, 옆에 있는 땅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대상 지역은, 어, 우리가 시가화 용지를, 어, 계획하되 상위 발전 계획상의 계획과 조화되는지 여부와 타당성을 면밀히, 어, 분석을 하고, 어, 우리가 도시 발전 방향, 제가 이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도시가 생기면, 어, 그게 이제 확장성이 어디로 가는지, 어, 그, 그거에 이제 꼭 필요한 용지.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시가화 용지로 잡힌 겁니다. 도시 발전 계획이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는 바로 영향권을 받는 땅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도시가 장래 성장 방향 및, 어, 도시가 이제 주변의 그 전반적인 그 토지 이용 상황, 상황을 비추어 볼 때 시가화가 예상, 예상되는 지역. 어, 그러니까 시가, 우리 지역은 시가지라고 얘기하죠. 도시가, 도시가 될 지역으로 예상되는 지역을 종합적으로 체계적으로 관리를 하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시가화는 이제, 어, 개발, 개발 계획이 이용 개발이 도모하기 그 위해서 이제 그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을 하게 돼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이런 모습에 있던 땅이 이렇게 도시화가 되는, 어, 그런 그 영향을 받는 땅이라는 거거든요. 어, 그러면 좀 이해가 가시나요? 그래서 시가화 예정 용지의 땅을 갖고 있으면, 어, 이거, 이거는 리스크가 전혀 없고, 어, 시가화가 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 상업지로 받는다면, 어, 이익금이 상당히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어, 그래서 여기 지금 제가 보 지도를 띄워놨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화양지구인데, 어, 지금 현장에 가면, 어, 현장, 현장에 이제 공사가 들어갔기 때문에, 어, 엄청나게, 그 저, 제가 찍은 사진은요, 평택항 찍은 사진은 제가 이제 고도산단도 다 갔다 오고 했는데, 어, 제가 이제 땅을 잡을 때 이제 그 갔던 사진이에요. 여름에 갔었는데, 어, 지금 이제 착공, 작년에 착공에 들어갔기 때문에, 어, 여기가 다 펜스가 쳐져 있고, 가, 가보시면, 아, 여기가 돈이 되는 데겠구나. 아까 어떤 분은 여기에 땅을 가지신 분이 그 문의를 주신 적, 문의를 주셨어요. 근데 여기 땅은 안타깝게도 그 좀 개발 섹터 밖에 있기 때문에 개발이 조금, 어, 되더라도 이 안에가 찾아야지 개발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평택 그 화양지구 그 서희 스타일스 홍보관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도 이제 다녀올 예정인데, 여기는 쌍용예가 이제 그 부지런히 돼 있어서 이게 이제 아까 보신, 여기에서 보신 것처럼 A, B, C 구역으로 이렇게 나눠놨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아파트가 생기는 겁니다. 이렇게 연결, 도로를 이렇게 연-, 연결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파트가 생긴데 A, B는 아파트가 생기고, 어, 여기는 서희, 서희 스타일스의 이제 옆에 있는, 어, 전이기 때문에 시가화 예정용지로 잡혀 있고요. 음, 그래서 그 네이버 지도에는 저 안중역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 개통인데 이제 화양지구가 안 나옵니다. 어, 이게 이제 지도에서 이제 약간 특성이 있어서 사람들이 그래서 이제 다음 카카오맵을 그 많이 보는 건데, 또 카카오맵은 또 이제 여기 그 지선도 안 가 있어요. 근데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개통되는 게 이쪽 라인으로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 어, 그래서 이제 현장에 가보면 이제, 어, 안중 역세권도 이제 개발하는 걸, 어, 지금 가면 저 현장감이 저도 이제, 어, 얼마 전에 갔다 왔는데, 어, 현장감이 <laughs> 진짜 가서 보면 여기가 돈이 될 지역이구나라는 걸, 어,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래서, 음, 스타일스가 여기 보시면, 어, 요렇게 이제 그 여기 그 황해자유구역 현덕지구하고 비아이엑스 포승, 어, 아산 국가산단, 어, 평택 항만이 있고요. 어, 평택항 국제 여객, 여객터미널, 그러니까 크루즈가 입항하는 거가, 어, 생긴다는 거예요. 그게 올해, 올해 완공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어, 여기 사이트라고 돼 있죠. 여기가 현장이라는 얘기예요. 어, 현장이 여기고 이제 안중역이 이쪽으로 들어오고, 어, 안중출장소가 이 안으로 들어옵니다. 서구청으로 승격을 해서, 어, 칠백억짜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칠백억짜리 청사를 잇는 거는, 어, 여기 그 평택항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육십일 개 부두를 운영 중인데 팔십일 개까지 이제, 어, 그, 그 넓힌다고 그러고, 여기 보면 이제 그 현덕지구 옆에 이제 평택호 관광단지가 아까, 어, 사진 여기 보여드렸던, 어, 어, 평택호 관광, 관광단지가 이렇게 들어오는 겁니다. 그 우리가 이제 그래서 이제 국제항이 된다는 게 이게예요. 관광이 이렇게 들어오고 그 서해안 복선전철까지 들어오면 여의도까지 사십 분까지 이제 신, 신안산선하고 환승을 하면, 어, 사십 분으로 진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정말 그 관광이 껴있고, 어, 그 다음에 그 교통망, 그리고 이제 제가 그 말씀드렸듯이 그 항만, 항만, 대규모 항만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대규모 택지 개발 사업, 어, 화양지구는요, 어, 정말 민간이, 민간이 주도하는, 어, 최대 규모의 택지 개발 사업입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그 가격이 올라갈 것이다. 그러면, 어, 지도에 보시면 이제, 어, 여기 있는 아, 여기 있는 아파트들하고 여기 있는, 여기도 땅 가격이 상당히 비싸요. 근데 이제 어떤 분은 이제 여기 있는 분은 조금 안타깝게도 이제 좀 개발이 한참 돼야지 될 것 같고, 이 안이 찾아야 되거든요. 그럼 여기 아파트, 아파트 들어오고, 어, 여기도 이제 안중 역세권이 생기면 아파트가 여기 이안 아파트 안중역이 이천이십삼 년도 완공이라고 돼 있잖아요. 홍보관이 이쯤 있는 건데 여기도 이제 아파트 단지로 이렇게 삥 돌아서 아파트가 이게 생기는 거예요. 그럼 가운데 이, 요, 요 땅이 제일 좋은 땅입니다. 근데 이 정도 있다면은 좀 문제가 되겠지만 여기에 좀 붙어 있거나 이쪽에 붙어 있으면 좋죠. 이쪽, 이쪽은 구도심이거든요. 그럼 이, 그 둘 중에 택하라고 한다면, 어, 신도시에 붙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눈으로 이제 그 보여드리는 거, 거거든요. 제가 그래서, 어, 관광단지였고 미군 기지가 이제 있는데 여기 다리를 하나 놔줘요. 그래서 여기 이제 상권이 이제 생긴다는 거죠. 이제 관광단지까지, 관광지도 가-, 오고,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이제 나중에 이제, 음, 평택항에 크루즈 입항을 하면 종합병원이 있고, 어, 평택호 관광단지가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미군들도 여기 와서 이제 그 이용을 할 것이고, 어, 그 미군들은 이제 안에 그 웬만한 시설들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관광단지 올 때만 잠깐 나오고 하는 건데, 어, 평택항으로 이제, 어, 그 크루즈가 이제 들어오게 되면, 어, 여기가 이제, 어, 관광단지가 완성이 되고, 그러면 여기가 관광하고, 어, 항만, 그리고 대규모 택지개발 사업까지, 그리고 이제 도로망까지, 우리가 부동산의 그 가격이 오르는 조건을 네 가지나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그 서희, 서희 스테이트 스타일스죠. 아파트가 이렇게 들어옵니다. 아파트가 이런 아파트 옆에 땅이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어, 현장감을 볼 때 그 이, 이 모습을 생각하고 보시면 이 아파트 옆에 있는 땅이면은, 어, 다 주거지기 때문에, 어, 상업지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게 이제 이십 단지가 들어오는데 여기 보면 천오백오십사 세대예요. 어, 엄청난 규모죠. 그 바로 옆에 있는 땅입니다. 아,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 어, 그 입지도 이제 상당히 좋고요. 어, 지금 그 아이씨도 한 다섯 개 정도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어, 남향으로 이제 친환경 에, 에코로 해서 이제 어린이 놀이시설, 뭐 생태 마당, 그 선큰 마당까지 해가지고, 어, 상당히 좀 쾌적한 그런, 어, 그 아파트가 이제 만들어질 건데, 어, 이, 여기 이제 개발 호재가 다 여기 다 나와 있는데, 어, 이게 이제 시간이 이제 기간이 이제, 어, 잘 이렇게 늘어나서 한 것도 있고, 어, 관광지, 그리고 이제, 어, 평택항만의 그 이천이십 년도 준공, 어, 항만 배후단지, 어, 항만의 배후단지가 있긴 한데 여기는 사람이 살 데가 못 돼요. 어, 배가 엄청 들어오면 백고동 소리가 엄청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제 현덕지구, 그리고 여기서 국가산단이 이제 계속 생기기 때문에 호재가 엄-, 지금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 모습을 보고 이 땅이 그 옆에 내 땅이 있다면, 어, 이게 이제 구도심이기 때문에 여기서 보시면, 어, 이, 이 구도심이 죽는 거예요. 여기 때문에. 왜냐면 여기에 상업지가 들어가는데요. 되게 적게 들어가요. 근데 이마트, 메가박스 뭐 이런 유통시설이 들어오는데, 어, 여기는 조그마한 거밖에 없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이쪽으로 와야 됩니다. 그래서 신도시가 생기면 여기 아파트 가격이, 어, 여기 아파트 가격보다는 여기 아파트 가격이 더 올라간다. 종합병원이 있고 서구청이 있고, 어, 그리고 이제 그 상업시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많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 땅이, 어, C구역이 이만큼이 이제 그 나머지는 아파트고 이만큼이 이제 남는 땅인데, 그러면 여기에 붙어 있다라고 한다면, 음, 어, 여기가 이제 서희 스타일스 자리거든요. 여기, 여기도 주거 아파트가 다 들어오고 여기도 아파트가 들어오고, 그럼 이 아파트 옆에 생길 거면 천이 하나 있는데 천변은 이제 그 공원으로 조성이 될 거고, 그 옆에 있는 전이라면, 어, 정말, 어, 투자가치 이천이십삼 년도 완공이고, 어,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본다면, 어, 화양 그, 그 서구청하고 그, 그, 그 종합병원이 다 완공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제 가격이 엄청나게 오를 거고, 이미 여긴 가격이 올라가 있습니다. 아, 지금 그, 어, 실거래가는 지금 그 우리가 분양하는 가격보다 더 훨씬 더 올라갔다, 올라가 있다라는 거. 어, 그래서 우리가 저희가, 어, 이런 좋고 안전한 땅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어, 고객들과의 약속, 약속이었고, 그리고 이제 내가 땅을 산다면 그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 지금 저희가 했던 땅들은 지금 다 잘 돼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앞으로 그런 땅들을 하고, 지금 수도권에 이제 뭐 기회가 없어요. 이제 묶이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시행까지 이제 같이 하면서 이제 할 수 있는 거를 그 저희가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뭐 금액이 이제 그 시세보다는 한 절반 정도는 싸야지 이제 어, 수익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 드리려고 해요. 어, 여기까지 이제, 어, 제가 저 그 추가로 이제 그, 그 나온 그, 어, 소식과 함께, 어, 평택시장을 잠깐 짚어봤는데요. 어, 이렇게 네 가지 호재가 있는 지역은 많지가 않습니다. 이 중에 하나만 해당이 돼도, 어, 가격은 오른다. 그래서 평택시장도 엄청나게 좋은 땅이고, 그리고 가격이 그 저렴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 여기를 그 삼백육십만 원에 사는 분이 계세요. 이 땅은 개발을 안 됩니다. 여기가 안에 차지가 차지지 않으면 십 년째 갖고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평택은 투자할 때 되게 조심해야 될 지역이다. 그래서 여러분이 보셔도 이쪽 안쪽이 안 찾으면 여기가 역세권까지 이렇게 아파트가 들-, 여기까지 들어오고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여기도 다 아파트가 들어오면 이 여 안에가 노른자의 땅인데, 여기에 있으면 좀 애매, 애매하겠지만 여기에 있으면 시간도 빠르다, 아, 라는 걸, 어, 마지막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 싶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연락을 주셔서, 어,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연락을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그 내일 뭐 수요일이네요. 어, 시간이 이렇게 금방금방 가네요. 벌써, 어, 십일, 삼월의 거의 중반을 넘어섰는데, 어, 건강 조심하시고, 어, 궁금사항 있으시면 바로 연락 주십시오. 여기까지 토지플래너 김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